데저트 이글이 가스 압축 권총이는 좀 안 쓰는 거. 데저트 이글이 가스 압축 권총이는 좀 안 쓰는 거.
와, 미친. 아, 알피지 누구냐?
트로트, 골프, 에코. 응? 레인보우 식스 베가스 투? 이천오백 원? 개심 노잼 게임이잖아.
알라우 아크바르. 오케이, one down.
알락발.
피 튀기는 거 봤어.
내가 어떻게 봐? 네 목소리상 물음표가 들어갔어.
이런 씨.
화장실 갔다 와야지.
아, 나도 이거 영상 찍어놔서 나중에 봐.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안 죽었어, 미친.
아, 진짜 피하고 잘 안 된다, 진짜.
I do this. 아!
아.
아, 그 장갑차 뒤로 뭔가 지나갔거든요, 저기. 어, 씨발, 여기 어디야? 아.
Get those fuckers, lad. Come on, we can't do this. Ah, bloody hell. Ah. 아, 제 다리 어떡하냐? 아니, 뭐, 이거.
뭐야, 큰일 날 뻔했다. 불, 불, 불 될 뻔했네. 뭐, 코브라인가? 살았네.
Wow.
와, 씨발. 봤어요?
봤어요, 씨. <laughs> Oh my god. 호러, 씨, 내 사선 앞으로 그렇게 뛰어가면 어떡해요? 배통 오른쪽, 왼쪽에 다 있어, 지금.
어. 어, 그래요?
에휴.
<laughs> 저 바주카. 아, 아니야, 아니야. 바주카네 안
채플 조심해요. 존, 존나게 많아, 씨. 아!
어?
We have lost Charlie.
리로스트 짤리를 잃었어. 뭐야, 우리가 defend 했어?
네.
공격인 줄 알았잖아. 오, 벌써 짤리. 어, 막 프레이님 일기토 찍는구나.
Return to the combat area.
캥거루가 별을 향해서 오고 있잖아. Oh my god.
Return to the combat area.
Return to come back 해줘.
으, 아,
Get to the chopper!
Gotcha bastard.
어! 마치 나는 그냥 기계식만 줬는데 적은 씨 다 사배율이나 뭔가 준 거 같아.
형님, 제가 볼 땐 저희가 좀 베, 베트남이 된 것 같은 기분인데요.
아군이 화형당했어.
Gotcha, bitch.
Alpha is being attacked.
다음에
하고 있어?
나 레드 오케스트라 하고 있- 아니 라이트 스톰 하고 있는데 베트남전 패치돼가지고 이번에.
Ping 삼백 튕 때문에.
아니야, 한국 서버 있어.
외우고 있는 씹덕 노래 하나도 없음. 씹덕 아님.
나는 그거밖에 아는 노래 아니.
맞아, 쟤네 gunship 되게 특이해요. 그 뭐지?
아, 무시당했어.
휴이에다 로켓포드랑 그거 달아놨어요. 뭐 잡았네?
화장실.
잘도 불락한 사람한테 들어올 생각하는구나.
Echo is being attacked.
싫어 안
Scout, report in. We have taken Alpha.
아! 미친. 우지라니.
와, 미친.
두 명, 두 명.
두 명, 둘.
한 명은 석궁, 한 명은 제 석궁 들어있어요. 나와 있다.
제가 이렇게 너무 맞추네.
No ammo.
옆으로 왔어요. 얘 살리, 살리려 하도 있는 것 같은데? 헉!
개새.
씨. 살린다. 아니구나. 우, 우지. 우지 잡았어요. 우지 잡았어요. 오! Holy Jesus.
오, 미친.
You did it.
I got this, man. 유
스페인. Who is this?
소리 소리 나더라 이 씨발. 슥한 소리 나더라 뭐야. 아, 보라스.
Where are they? 아, 저거, 지금 저거 숲, 아닌가? 아, 저기 있다. 왼쪽. 왼쪽 지금 어, 기어가고 있어요.
어.
You got it?
야.
Motherfucker.
Motherfucker.
있어요? 지금 도로 건너갔어. 어허. 왼쪽, 저기 들판. 저 새끼. 저기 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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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God damn it.
야, 쟤 쪽으로 가야겠노?
어? Really? 프림 쪽으로 갔네?
내 쪽으로 오는 거 좀 써줘요, 그럼.
아니, 방금 눕힌 애가 걔. 또 어디 있음?
아, 있어요, 내 앞에.
어.
엔더블유.
얘 텔포스잖아!
해커, 해커, 해커.
해커라고요?
응.
어, 앞에, 앞에, 앞에.
Shit. Shit. 아, 미치겠네.
Reload.
없어요, 탄이.
아, 진짜요? <laughs> 왼쪽. 돌아온다. 예, kill, kill, kill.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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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응.
오.
아, 씨.
<laughs> 한 명은 살리려고, 한 명은 죽이려고.
No. <laughs> 오. 오!
오!
프리님!
야, 미쳐가! 아! 우리, 우리 오른쪽에 존나 많아요. Fucking hell.
아씨, 뭐, 바로 근처였나?
아!
뭐예요? 저기 보여요? 그런 거예요?
저기 보여요?
어, 잡았네, 나? 백사십칠 미터.
경찰은 여기 오고부터는 다 그거 찍어서 가는 걸로 됐어요. 아, 그래도 D, D 근처니까, D, D 근처니까 할 수 있 가가지고 연막탄 떨어갖고 지고.
어, Jesus Christ.
Fire support inbound. Take cover.
오엔이 낫네. 와. 와, 미쳤다, 진짜. 뭐, 막고 있구나.
네.
변호도 못 들었잖니.
어, 뭐야.
번호, 변호.
앞에 누구야?
Let's see if they are infected.
나 퓨즈 있다.
뭐야.
야, 이 새끼야. 야, 고라니야, 고라니, 고라니라고.
가자!
아!